우리 재무제표의 측정을 볼 건데 보시면 측정은 재무상태표와 포괄손익계산서에 인식되고 평가되어야 할 재무제표 요소의 화폐 금액을 결정하는 과정으로 특정 측정 기준의 선택 과정을 포함한다 나와 있고요. 다수의 측정 기준이 다양한 방법으로 결합되어 사용되어 있다 일단 나와 있는데, 측정이라는 건 재무제표 요소의 화폐 금액을 결정하는 건데 한번 볼게요. 지금부터 우리 자산이요. 그럼 여기 부채요. 교재에는 이걸 나눠놨는데 저는 그냥 합쳐서 필기할게요. 자, 첫 번째로 여기 뭐가 있냐면 역사적 원가가 있어요. 우리 재무제표에 자산을 측정할 때 역사적 원가로 측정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만약에 차를 아까 얘기했던데 뭐 람보르기니를 만약에 샀다고 할게요. 삼억짜리 차를 샀다고 할게요. 그럼 뭐 해야겠어요? 람보르기니 삼억짜리 차 사면 그날 뭐 해야겠어요? 친구 만나러 가야죠. 애들 다 불러 모아야죠. 얘들아 만나자, 오늘 내가 술 살게 하고 차를 앞에 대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차를 다 내, 이렇게 다 해놓으면 친구 중에 물어보는 애들이 여러 가지 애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물어보는 친구가 뭐라고 물어보겠어요? 야, 람보르기니 너 이거 얼마 주고 샀니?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게 역사적 원가예요. 얼마 주고 샀니? 그래서 과거에 구입 가격을 역사적 원가라고 합니다. 너 얼마 주고 샀니? 과거의 구입 가격을 역사적 원가라고 하고요. 두 번째로 또 이런 친구도 있어요. 야, 너 지금 뭐 한다고 지금 이런 차를 샀어? 너 나도 하나 사야겠다. 지금, 지금 사면 얼마니 이거? 지금 사면 얼마라니? 이거 물어볼 거 아닙니까? 지금 사면 얼마니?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현행 원가라고 해요. 그래서 현재 구입했을 때 가격을 얘기하는데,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게 이 현행 원가에서 얘기하는 현재라는 건 지금 즉시를 얘기해요. 즉시. 지금 바로 샀을 때 금액을 얘기하는 거예요. 즉시. 내가 영업 과정에서 일반적으로 어, 나 올해 안에는 살려고 이게 아니라 지금 바로 샀을 때의 가격을 현행 원가라고 합니다. 나중에 배우겠지만 재고자산 중에서 원재료 같은 경우엔 현행 대체 원가라는 개념으로 이 원재료를 평가하는데, 현행 대체 원가는 지금 즉시 구입했을 때 가격이 얼마냐 물어보는 거거든요. 얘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현행 원가라는 건 지금 즉시 샀을 때 구입 가격이에요. 어렵지 않죠? 지금 즉시 샀을 때 얼마 주고 샀니 옛날에? 야, 나도 지금 바로 살려고 하는데 그거 얼마야? 어렵지 않죠? 그래서 주로 현행 원가 같은 경우엔 나중에 배우겠지만 얘는 음, 원재료에서 많이 쓰여요.
일반적으로 원재료에서 많이 쓰입니다. 보시고 나중에 다 연관이 돼요. 세 번째로 또 이런 친구 있다고요. 제일 싫어하는 친구죠. 야, 너 돈 좀 번다고 벌써부터 람보르기니 너 그러다 승리꼴라. 너 이러지 말고 <laughs> 너 이러지, 이러지 말고 당장 팔, 아이, 팔아. 야, 저, 저기 중고 사이트 올려갖고 팔아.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주제에. 이런 친구들 있다고요. 그쵸? 뭐라 그러냐면, 야, 네가 지금, 지금은 아니더라도 조만간 팔아. 너 지금 이런 거 갖고 있으면 안 돼. 그래서 판매 가격이에요. 세 번째로 우리 뭘 볼 거냐면 판매 가격을 볼 건데, 얘를 뭐라 그러냐면 실현 가능 가치라고 합니다. 실현, 저기 나오는 것처럼 실현 가능 가치라고 해요. 그럼 얘와 얘 좀 차이가 있는데요. 당연히 차이가 있죠. 얘는 구입 가격이고 얘는 판매했을 때 가격이니까. 근데 얘는 지금 즉시 구입했을 때 가격이라면 얘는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예요. 정상적인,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판매 가격을 얘기하거든요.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여러분, 정상적인 영업 과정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네가 일반적으로 영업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제가 출판사를 한다면 네가 출판사 영업을 하는 동안 책 팔게 되면 요 책 한 권에 얼마야? 요 얘기예요. 얘는 지금 즉시 구입했을 때라면 얘는 지금 즉시 판매했을 때가 아니라 네가 일반적으로 영업하는 과정에서 얼마에 파는데 그 얘기라고요. 실현 가능 가치는 네가 일반적으로 영업하는 과정에서 얼마에 파는데, 지금 즉시 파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가 영업 장사를 하다 보면 그 장사를 하는 과정에서 얼마에 파는데를 얘기해요. 그래서 얘는 주로 어디서 많이 쓰이냐면요, 그래서 보겠지만 재고자산 중에서도 제품에서 많이 쓰여요. 네가 정상적으로 영업하는 과정에서 팔면 얼마 정도 나오는데 이걸, 요걸 실현 가능 가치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죠? 얘랑 얘의 차이를 좀 느끼셔야 돼. 얘는 지금 즉시 구입했을 때라면 얘는 지금 즉시 파는 게 아니라 네가 장사하는 과정에서 얼마에 팔 건데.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 정상적인 영업 과정을 아주 쉽게 풀이하면 네가 장사하는 동안, 이 정상적인 영업 과정이라는 문구를 앞으로 많이 볼 건데, 정상적인 영업 과정이라는 건 아, 네가 장사하는 동안, 그러니까 요 소리라고요. 장사하는 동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정상적인 영업 과정이라는 게 장사하는 동안이기 때문에 또 어떤 뜻을 내포하고 있냐면 반복적인도 내포하고 있어요. 반복적인이요. 반복적인. 네가 반복적으로 장사하는 동안 얼마에 팔 건데 그 얘기라고요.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 이제 라임을 맞춰서 좀 봅시다. 라임을 맞춰서. 부채도 역사적 원가가 있을 거예요.
아, 나 과거에 돈 빌렸거든. 그래? 과거에 얼마에 차입했는데? 그래서 부채의 역사적 원가는요, 과거 차입 가격입니다. 차입 원가라고 쓸게요. 과거에 얼마에 빌렸었는데. 그래서 부채의 역사적 원가는 과거에 얼마에 빌렸었는데. 어렵지 않죠? 과거에 얼마에 빌렸었는데. 그럼 넘겨보시면 또 뭐가 있냐면 부채도 현행 원가가 있어요. 부채도 현행 원가가 있어요. 자, 얼마일까 이거는? 이건 뭘까요? 과거의 사입, 차입 원가. 얘는 과거의 구입 원가고 현재의 구입 가격이었어요. 그럼 얘는 뭘까요? 현재의 차입 원가. 그러면 틀린다고요. 얘는 뭐예요? 현재 상환 원가예요. 너 과거에 얼마에 빌렸는데고 얘는 뭐야? 지금 얼마에 갚아야 되는데 지금 즉시 요 부채를 상환한다면 얼마가 들어가는데 좀 틀려요. 얘는 과거의 구입 가격, 현재의 구입 가격이라면 얘는 뭐라고요? 과거의 차입 원가, 과거에 얼마에 빌렸는데 얘는 뭐? 과거, 지금 현재 얼마면 갚을 수 있는데. 아시겠죠? 얼마면 갚을 수 있는데. 그래서 얘도 현행 원가기 때문에 지금 즉시 갚을 때 얼만데 그 소리라고요. 따라오시겠죠? 현행 원가는 지금 즉시 갚을 때 얼만데. 따라오시겠죠? 여기까지요. 그럼 부채 같은 경우엔 실현가치라는 말을 안 쓰고 이행가치라는 말을 많이 써요. 이행가치. 부채는 실현 가능 가치가 아니라 이행가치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얘는 뭐냐면요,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네가 상환한다면 얼마인데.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 상환 원가를 얘기해요. 부채 같은 경우에는 부채 이행가치는 야, 네가 장사하는 과정에서 갚으면 그게 얼만데. 그래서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상환을 얘기하는 게 이행가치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라고? 지금 즉시 갚는 게 아니라 네가 장사하는 과정에서, 다른 말로 아, 반복적인 영업 과정에서 영업 과정에서 아, 갚으면 얼만데, 그걸 이행가치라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기준서에 나와 있는 얘기들을 구분하면서 이 많은 강사분들이 사실은 여기에 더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이거 중요한 얘기거든요. 얘는 즉시고 실현가치나 이행가치는 정상적인 영업 과정이고, 그 다음에 얘네는 구입가격, 판매가격이지만 얘는 상환원가, 상환원가라서 요런 걸 비교하는 걸 시험 문제에 내줬으면 하는데 이게 더 맞는 것 같고, 실제 저희 시험은 요거 시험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뭐만 나왔는지 알아요? 결론만 얘기할게요. 실제 저희 시험은 요 아이들은 절대로 현재 가치로 측정하지 않은 금액이에요. 그래서 오답 유형으로 뭐가 나오냐면 자산의 현행 원가는 현재 가치로 할인한 금액이다. 부채 이행 가치는 현재 가치로 평가하는 금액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다 오답이에요. 얘네들은요, 다 현재 가치로 평가하지 않은 금액들입니다. 요 정도까지만 아시면 돼요. 여러분 이 측정은요, 뒤에 가면 각 계정별로 그 계정들을 어떻게 측정하는지 볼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너무 심각하게 볼 필요는 없어요. 시험 문제 나오는 포인트 지금 제가 적어드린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 뭐 난이 나오는 주제도 아니고 이걸 알아야 뒤에 문제를 푸는 것도 아니에요. 요 정도만 정리하시면 되고.